중요한 출장이라고 하던 아들 며느리 알고 보니 동남아 골프 여행이었네요. 서울에 사는 아들이 손녀 봐달라고 간곡히 부탁해 반찬 가게를 접고 서울로 올라왔어요. 처음엔 고맙다던 며느리가 시간이 지날수록 어머니 빨래 신내 나잖아요. 건조기 안 돌렸어요? 아 진짜 몇 번을 말해요. 저를 어머니라고만 불렀지 마치 가정부 부리듯 명령하더군요. 그러던 어느 날 아들 부부가 급한 출장이 있다며 짐을 쌌어요. 어머니 일주일 동안 혼자 해보실 수 있죠? 승진이 걸린 문제라서. 이틀째 되던 날 손주가 밤새 설사하고 열이 올라 병원에 데려갔더니 장염이었어요. 애가 자꾸 아프니까 엄마 찾으면 울어. 빨리 올 수 없니? 알겠어요. 최대한 빨리 갈게요. 그런데 전화를 끊은 줄 알았나 봐요. 아 진짜 어머니 또 왜 저래? 동남아 골프 투어 왔는데 애기 타령 실화냐고. 순간 가슴이 무너져 내렸어요. 출장이 아니라 골프 투어를 간 거였어요. 이틀 후 아들 부부가 돌아오자마자 짐을 챙겨 들고 말했어요. 출장이 골프 투어였니? 너희 나를 이렇게 천대하려고 장사 접고 오라고 한 거야? 공짜 가정부 필요해서? 문을 닫고 나오는 순간 목구멍까지 차올랐던 서러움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